안녕하세요. 냥이네 오두막의 시나모롤송입니다. 오늘은 제가 짜잔 이거 보고 늘봉에 여행하는 원예점 이런 레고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이 레고인데 주인공이 여기 늘봉이하고 다람다람 다람쥐 송속인 다람쥐, 다람, 다람이 라는 주민하고 이렇게 있는데 다람이는 인기 주민 아니에요. 이 레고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만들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핫! 그러면은 지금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언박싱! 이게 왜 안 뜯길까요, 여러분? 아이고. 어찌어찌 열었습니다, 이거. 이거는 봉지가 종이로 되어 있네요. 번호도 쓰여져 있고요. 그리고 설명서 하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제품이 완성이 됐는데요. 그러면 일단 소개부터 해볼게요. 다람다람 다람쥐 다람입니다. 그리고 늘봉이, 근데 눈이 조커처럼 생겼죠? 그리고 요거 <laughs> 모자가 너무 조그만데 얼굴에 비해서. 그리고 이렇게 수동 펌프 있고, 그리고 이렇게 텃밭 같은 거 있고, 이렇게 묘, 묘목이랑 이런 거 있는데 수동 펌프가 있는 걸로 봐서는 얘 허리 걱정이 약간 되는 <laughs> 얘 허리가 뽀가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수동으로 이렇게 맨날 이렇게 하고 있으려면은 얘가 자꾸 넘어가요. 근데 앉을 수가 없어요, 얘는. 그러면 다음으로 이거 자동차하고 캠핑카 이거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늘봉이의 자동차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픈을 할 수가 있어요.
오픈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짜자잔! 이렇게 안에 침대랑 시계랑 이런 거 있고, 잘 때마다 옆에 꽃을 두고 자나봐요, 얘가. 그리고 요리하는 조, 요리 도구도 있는데 맨날 음식을 혹시 <laughs> 여기서 뽑아가지고 먹는 건 아니겠죠? <laughs> 이렇게 열 때는 이렇게, 그리고 닫고 나서는 요런 게 들어있는데 레고 블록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닫아주면은 열리진 않지만 그래도 캠핑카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예쁜데 늘봉이 손에는 이렇게 물조리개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늘봉이가 이렇게 탈 수가 있어요. 근데 앉을 수가 없고 이렇게 누워가지고 가야 되는 거 너무 웃기지 않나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음, 늘봉이의 여행하는 원예사 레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